자, 독해는 팔십삼, 팔십사 두 문제 완료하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문법 문제풀이 완료하도록 하자. 자, 팔십삼 번 봐. 우리 차츰 이제 지문들이 조금씩 길어지고 있는 느낌이야. I've spent the last few days. 나는 지난 며칠간을 보냈다. 아까 take 시간은 시간을 보내다 할 때 take 다음에 시간을 쓰게 되면 to 부정사를 보통 쓰고, 자, spend 시간을 쓰게 되면 ing를 쓰고 있지. 왜 이렇게 되는가는 어, take 시간 to 부정사와 spend 시간 ing의 차이점에 대해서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인데, 먼저 뭐 지금은 요 설명하지 말고 어, 이렇게 두 개를 먼저 이런 식으로 쓴다라는 것부터 먼저 접근을 하자고. 이 차이점은 나중에 또 설명을 해줄게. 자, I've spent last few days. 나는 지난 며칠간을 보냈다. Spend 시간 ing, putting up a fence, 펜스를 세워 올리면서 I enjoy the physical work. physical은 육체적인과 물리적인이라는 두 가지 의미가 있었지. 여기서 뭐야? 이런 육체적인 일을 나는 즐겼다. 육체적으로 땀 뻘뻘 흘리는 이런 일을 즐겼다. 그리고 I like the sense of achievement. 나는 이러한 achievement가 성취니까 성취감 이러면 되겠지. 성취감이 좋았다. 하지만 자, but 다음이 이 글의 주제가 나오겠다. 하지만 fence is separate, separate는 분리하다야. divide 같은 거 나누다야. 자, 요거 예문 써와. 울타리는 우리를 분리를 한다. 분리하다. 자, 만약에 이렇게 썼는데 문장이 여기까지 문장 완전하잖아. 주어, 동사, 목적어. 여기에 ing가 나오면은 분사 구문을 썼다라는 거야. 근데 동사가 또 나왔지. 동사가 나왔지. 그러면은 뒤에 and 동사가 나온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동사 하나, 콤마 찍고 동사 둘, 다시 콤마 찍고 and 동사 셋. 이렇게 쓰는 거를 우리가 and, or, but 이 세 가지는 병렬 구조를 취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를 분리하고 create loneliness, 고독, 외로움, 고독, 고독, loneliness, 고독. 자, loneliness, 고독. 자, lonely 혼자 있는 거고 외로운 건데, 아, loneliness, 고독이라는 단어, 외로움, 고독 이러면은 동의어로 solitude, solo라는 단어, sol 혼자 있다라는 단어에서 왔어. 고독 같은 말이야. solitude, loneliness, 고독을 만들고 외로움을 만들고 destroy community, 지역사회를 파괴한다. 우리 공동체를 파괴한다. 지역사회 또는 공동체 under the name of privacy, 사생활의 자유라는 이름 하에서. 즉, 이 글은 topic idea를 나눠보면 글감은 펜스야. 이 글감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부정적으로 본다 이러면 부정적으로 보고 있지. 울타리는 우리의 공동체에 좋지 않다. 이게 이 글의 요지가 되겠다. 봐봐.
부정적이니까 부정적인 이야기 선택지를 이렇게 뒤져보려고 하는데 딱 보니까 답이 될 수 있는 거 하나 정도 보이는데 확실하지는 않은 것 같아. 좀 더 봐. Whenever I work, 내가 작업을 할 때마다, 내가 일할 때마다 나는 wonder, 궁금해한다. wonder, 궁금해하다. 뭘 궁금해하느냐? What human lives would be like. 어? 이거 봐봐. 뭐가 보여? What would be like. 무엇과 같은지 최근에 했지. 아까 앞에서 여러 번 나왔잖아. 이거 진짜 많이 나와. 인간의 삶이 어떨지, 어떨지, 무엇과 같을지. 자, 무엇과 같다, 무엇과 같을지 이 말이 어떨지로 해석하면 된다 그랬다. 무엇과 같을지 어떨지. 인간의 삶이 어떨지, 만약 we didn't have any fences, 울타리가 없다면 어떨지 이런 거에 대해서 나는 궁금하다. 사람들이 in the garden, 정원에 있는 사람들은 would be able to actually have to, 그럴 수도 있고 실제로 그래야 되는데 talk to people near them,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할 수도 있고 해야 한다. 뭐 the people near them 하면은 the people around them도 많이 써. 주변의 사람들 할 때 the people near them, the people around them 둘 다 많이 쓴다. A series of 일련의, 일련의, a series of 일련의 하나의 연속되는, 자, <clears throat> a sequence of라는 표현도 좀 있어. A sequence of 일련의, a series of sequence 일련의 small gardens, 작은 텃밭들은, 자, garden 정원 또는 텃밭 would become a large shared one, 큰 공유되는 이런 정원이 될 것이다. 텃밭이 될 것이다. As physical boundaries fade away, 물리적, 이번엔 물리적인 사람이 신체와 관련된 게 아니니까 물리적인 boundary 경계, boundary border 기억나 이거? boundary border 이거 나 나올 때마다 지금 계속 예문 쓰게 하는데 예문 써와. boundary 저번에 예문 썼던 걸 또 쓰나 이런데 반복이지. 이런 식으로 우리는 늘 거라고. 우리의 육체적인 경계가 fade away는 disappear 사라지다, disappear, fade away 사라지다. 경계가 사라질 때 우리 boundaries between people 사람들 사이의 경계도 would disappear, 그치? fade away, disappear 같은 말이니까 여기 또 나온 거야. 답은 일 번이 되겠지? 울타리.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아, 단어 하나만 더. 울타리라는 단어가 내가 여기서는 펜스가 나오는데 펜스 말고 울타리로 내가 뭐 이야기했냐면은 enclosure라는 이야기 한 적이 있어. enclosure. 울타리 요거 enclosure 반드시 외워두고, 자, what be like 무엇과 같을지 요거 반드시 챙겨두자. 자, 팔십사 번 넘어가 보자.
자, most of you, 너희 중에 대부분은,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라는 표현이 우리 생각나네. Most of the people 이렇게 썼네. Most people, most of the people. Almost 쓰면 almost all the people, almost everyone 뭐 이런 거. 너희 중에 대부분은 familiar with the romantic notion, romantic 낭만적인 notion인 생각, 낭만적인 생각에 익숙할 거다. 자, be familiar with를 썼는데 낭만적인, 자, notion 생각, 사고, 생각, notion 생각. 자, notion이란 단어 예문 한번 찾아봐. notion 생각, 사, 어, 생각이나 사고 이런 뜻이야. 생각. 그리고 자, 봐봐. 사람은 익숙하다 할 때 be familiar, familiar 다음에 with 사물 쓰고, 이 혹시 옆에 잘리면은 선생님한테 물어봐. 잘 모르겠으면 with 사물. 근데 사물은 누구 사람에게 익숙하다 할 때는 be familiar 다음에 to 사람을 써. to 사람. 그게 사람은 익숙할 때는 with고 with 사물이고 사람에게는 to 사람이야. To 사람, with 사물. 요거 이 to나 with 이 전치사 의미를 잘 새기면서 기억해봐. 우리는 with 사물이야. 이러한 개념에 익숙하다. Love at first sight. 한눈에 반한다. 첫눈에 반한다. 그리고 in our increasingly는 내가 more and more 점점 더라고 그랬어. More and more 점점 더, more and more, more and more 점점 더. 그래서 첫 번째, 아, 두 번째 예문 찾아올 단어 increasingly야. 점점 더. 우리가 이렇게 점점 더 fast-paced world 빨라지는 속도의 가속화되는, 빨라지는, fast 빠르다, pace 속도, 빨라지는, 점점 더 더 빨라지는 그런 속도의 사회에서, 세상에서 we tend to 경향이 있다. be likely to라 그랬지. 이거 동의어 많이 했지만 이번에는 likely to까지만 갈게. 우리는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You can tell if 이렇게 나올 때 이때 tell은 distinguish라고. 뭐뭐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다. If는 인지 아닌지. 너는 you like someone 누군가를 좋아하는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Immediately 즉각적으로 말이야. 즉시. 즉시 딱 보자마자 한눈에 아, 나 좋아하는 사람이야 아니야 판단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요 다음이 중요하지. 하지만 I recommend you, recommend 목적어 to 부정사네. 나는 너에게 추천한다. 뭐하라고? To stick to 고수해봐라. 자, stick to 고수하다. 고수하다. 뭔가 지키는 거야. 고수한다는 말은 규칙을 지키는 그런 느낌. Stick이 붙여놓는 거거든. 어디 어디에 딱 붙여두는 거야. Stick to three date minimum. 최소한 세 번의 데이트를 고수해봐라. 자, 요게 주제문인데 세 번의 데이트를 최소한 하라. 그런 말인데 일단 stick to 이 동의어부터 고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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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달라붙다 이런 의미로 stick to. 자, 그대로 외워. stick to. to 다음 명사야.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게니까 cling to, cling to, adhere to 여기까지 바로, 바로 외워놔. stick to, cling to, adhere to 다 뒤에 명사야. 세 번의 데이트는 최소한 고수해야 된다라고 생각한다. 자, 예문 찾아올 단어 stick to야. 고수하다. stick to까지 사전 찾아보면 있어. 그리고 have a bit more, 약간의 더 많은 patience는 인내심이지. 인내심을 가져야 된다. 좀 더 인내심을 가지고 사람을 만나자. 첫눈에 반하는 그런 거 생각하지 마라. 답은 일 번이 답이지. 그치? 일 번 사람을 아는 데는 몇 번이 만남이 필요하다. 선생님도 나도 나는 이거 최소한 이렇게 생각해. 삼, 세 번? 세 번 이상을 만남? 이런 거 중요하다고 봐. 그 사람을 아는 데는 어, 한 번으로 절대 충분하지 않지. 전혀 몰라. 그냥 겉모습만 보는 것 뿐이야. 자, people are nervous. 사람들은 긴장한다. On the first date. 첫 번째 데이트에서. 그리고 begin to feel, begin feeling. 그치? ing 쓰지. Start, begin, continue. Love like hate. Start, begin, continue. 자, comfortable on the next day. 다음 데이트에서는 편안함을 느끼기 시작하고 only by the third day. 세 번째 데이트에서는 can people truly, 사람들은 진정으로 relax. 마음이 느긋해지고 and maybe build some rapport. 약간의 rapport, 친밀감을 만들기 시작한다. 자, 이렇게 해석되는데, 자, 그 다음에 찾아올 단어 rapport. 발음이 rappor야. P 발음 안 한다. rapport. 자, 친밀감 하면은 우리 자, intimacy. 이거 외워놔. intimacy. 그 다음에 가깝다라고 하는 closeness. 그 다음에 rapport. rapport. rappor라고 그래. 외래어로 rappor를 형성한다. rapport. 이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세 개 외워놓고. 자, 우리 nervous와 관련된 거 최근에 한 거 있지 않냐? 사람들 나는 긴장한다 할 때 I am nervous. I have 긴장하다란 말 뭐라고? Be nervous 라는 게 have 뭐라고 했지? Butterflies in, 자, people이니까 in their stomach. 위장의 나비. 외우기 쉽지 않니? 위장의 나비, 내 귀에 캔디 뭐 비슷한 느낌 아니야? <laughs> 네, 아닌가?
아, 내 귀에 캔디를 모르나? 아, 아니지? 아니지? 자, 내 귀에 캔디나 뱃속에 나비나 내 배에 나비. 자, 내 배에 나비에다 요 했었고. So, 그래서 although 뭐지만 sparks 불꽃 early on 일찌감치 불꽃이 튄다라는 것은 are nice 좋다. 사람을 만나자마자 짜릿하게 느낀다. 좋은 거야. 하지만 to know 뭐뭐 하기 위하여 이지만 to know for sure, for sure는 surely 확실히야. 확실히 알기 위하여. For sure, surely, for sure, surely. 뭐를 whether you are a match or not. 네가 맞는 짝인지 아닌지. 매치는 딱 맞는 짝을 매치라 그래. 네가 맞는 짝인지 아닌지 확실히 알기 위하여 to 부정사 위하여 to 부정사 부사적 용법 in order to, so as to 위하여 we need to take time. 너는 시간을 좀 들일 필요가 있다. 뭐를 위한? For discussing 토론도 하고 observing 관찰도 하고 병렬 그리고 interpersonal interacting. 자, inter 상호 간의 personal 개인이니까 상호 간의 이 뭐라 그러지? 대인 간의 대인 간의 그런 interaction 상호 작용. 보통 대화를 말해. 대화를 우리 커뮤니케이션을 말해. communication, interaction 상호작용을 대인 간의 상호작용을 하는데 시간을 좀 들일 필요가 있다. 자, 요 지문은 내가 좀 빨리 봤는데 몇몇 개 볼 게 좀 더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 필기한 거를 조금만 지우고 몇 개만 더 보고 갈게. 아? 뭐 여기에 쓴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지만 먼저 자, 먼저 요 단어 아까 be likely to tend to 가능성이 높다, 경향이 있다. 자, 요거 동의어 다시 한 번 더 해봐. 일곱 개 내가 했잖아. Be likely to, be liable to, be apt to. 꼭 써봐라. 이거 이거 반드시 써가지고 다 외워야 돼. Tend to. 자, tend to가 경향이 있다야. 그 다음에 be disposed to, be inclined to. 그 다음에 마음이 기울다. Be prone to, 뭐뭐 하기 쉽다. 자, 이렇게 다시 봐. 가능성이 높다, 경향이 있다, 마음이 기울다, 뭐뭐 하기 쉽다 이런 건데 뜻을 뜻은 천천히 외우더라도 나는 동의어를 먼저 빨리 외워야 되는 것 같아. 동의어를 빨리 외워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 단어 interpersonal. inter가 우리 인터넷 할 때 상호간이 서로 between 사람 사이에 person은 사람이잖아. 그래서 얘는 대인 간의 이렇게 해석하고 대인간이라고 해석하고, 그리고 inter의 반대말이 intra라는 게 있어. intrapersonal이라고 하면은 개인 내부의 이런 뜻이야. 개인 내부의. 그러니까 개인적인이 personal인데 personal과 intrapersonal은 사실상 같은 말이지. interpersonal은 개인 내부가 절대 아니지. 그 다음에 여기 interacting이 나오는데 여단어까지 일단 봐. interaction이 있고 transaction이 있는데 요거 혼동어휘로 외워줘야 되는 단어거든. interaction은 상호작용, 그 다음에 transaction은 거래라고 이야기했다. 이거 반드시 외워줘야 되고, 이게 볼 게 좀 많아. 한 개만 더 보고 하자. 살짝 어려운 건데 언급만 하고 갈게. 봐봐. 이 문장이 여기 부분 people부터 여기 잠깐 보자. People are nervous. 사람들은 긴장한다. On the first date. 첫 번째 데이트에서. 그리고 begin to feel comfortable. 편안하다고 느낀다. On the next date. 다음 데이트에서. And 그리고 자, 그리고 자, 여기서부터가 여기서부터 여기 only 나오는 여기 봐봐. Only by the third date. Only가 앞 저기 여기서부터 문장의 시작이라고 생각하면 돼. and가 접속사가 여기 있고 끝났고 여기서부터 봐. 세 번째 데이트쯤에서야 비로소 여기까지를 우리가 부정어구라 only로 시작하는 부정어구인데 only는 이때만 그렇다. 나머지가 아니기 때문에 부정어구 다음에 조동사, 주어, 그 다음에 본동사 이렇게 나와. 사람들은 진정으로 편안함을 느낀다. 그리고 rapport를 형성한다. 이렇게 썼는데 자, 부정어구, 조동사, 주어, 본동사라는 요 문법이 어, 주어가 앞으로 나간 게 아니라 부정어구가 앞으로 나간 도치 구문인데 이게 선생님이 몇 번 이야기했는데 잘 모를 수 있어. 일단 only라는 녀석이 부정어구고 only가 이끄는 요 녀석들이 앞으로 나갔을 때 주어 동사가 아니라 조동사가 앞에 나오는 조동사, 주어, 본동사 형태를 취한다라는 거 일단은 봐도 알겠지? 이거 내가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들어본 적 있는 애들이 있을 거야. 처음 듣는 느낌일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일단은 봐도 부정어구 only라는 부정어구 앞에 나가면 only는 영어에서 부정어구의 느낌이 엄청 강한 거야. 그랬을 때 주어 동사가 아니라 조동사, 주어, 본동사의 형태를 쓰게 된다. 자, 이런 것까지. 좀 마지막 부분에 이야기들이 조금 어려웠을 수 있어. 그래서 이 팔십사 번은 복습할 거리가 훨씬 많은 거야. 알겠지? 자, 오늘 여기가 마지막이야. 꼭 복습하면서 혹시 설명이 좀 보충 설명이 나 좀 필요한 것 같은데 라는 학생들은 선생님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봐도 괜찮아. 아니면은 네이버 언니의 도움을 받도록 하자. 자, 여기까지.